이슈 따라잡기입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임금피크제입니다. 일정 연령이 되면 임금을 삭감하는 대신 정년을 보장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6일 박근혜 대통령은 춘추관에서 발표한 경제 재도약을 위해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을 통해 공공개혁은 국가 시스템을 바로잡는 모든 개혁의 출발점이라면서 우선 금년 중으로 전 공공기관의 임금피크제 도입을 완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박 대통령은 임금피크제가 도입되면 2017년까지 2년간 약 8천여 개의 청년 일자리가 창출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 실업급여를 현재 평균임금 50% 수준에서 60%로 올리고 실업급여 지급 기간도 현행보다 30일을 더 늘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와 함께 취업 상담과 맞춤형 교육훈련, 재취업 알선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를 대폭 확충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도입안을 마련한 공공기관은 316개 가운데 101개에 그칩니다. 정부의 전망이 현실화되려면 실효성을 높일 보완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슈 따라잡기였습니다.